시간이 되었습니다. 묵상기도 드리시면서 부활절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진정과 신령으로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가 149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주시겠습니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그 무덤에 권세 다 깨뜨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밝은 빛이 왔네. 그 어둠의 권세 다 이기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아멘.
찬송가 뒤에 나오는 교독문 62문 교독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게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예수께서 친히 그 가운데 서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5절로 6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것을 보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약 1992번째 맞는 부활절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성삼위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그렇다면 어찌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만 영광을 돌리지 않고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심은 예수님의 단독 의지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도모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성부 하나님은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계획하셨고 예수님은 당사자가 되어 실행하셨고 성령님은 이를 도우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공생애 동안 복음을 전파하시다가 때가 이르매 십자가에 못 박혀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셔서 천하를 다스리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므로 약 1992번째 맞는 부활절 예배를 통해서 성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부활절의 진실이 있는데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첫째로 사람이 죽음으로 모든 인생이 끝나 허무한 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어도 예수님처럼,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그렇습니다. 예수님처럼 다시금 살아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친히 입증하기 위해서 사망 권세를 폐하시고 성령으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네.
왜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한가 하면 인생을 소망 없이 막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요한복음 11장 25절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이렇게 오늘도 묻고 계시는데 여러분은 이 사실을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소망 안에 우리가 살아가야 됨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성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부활의 진실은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은 죄의 종이 되어 거지처럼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과 모든 믿는 자들로 하여금 예수님 안에서 왕같은 권세를 세상을 이기고 행복하게 살다가 영생 복락에 이르게 하시기 위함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에 대해서 성령님은 로마서 5장 17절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부활의 은총을 받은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라면 단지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부활주일 예배만 드려서는 결코 안 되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던 나를 구원하여 천국 소망을 주셨으니 이제 이후로는 원수 같은 내 죄와 허물을 쫓아내고 멀리하며 의롭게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실천하며 예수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유는 그렇게 살아야 우리 위에 왕노릇하던 사망 권세가 물러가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생복락에 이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부활의 은총을 받은 나와 여러분은 기뻐하지만 말고 지금도 내 안에서 왕노릇하는 모든 죄와 허물을 찾아내어 그 죄를 증오하고 미워하며 내어쫓고 문전박대하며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멀리하며 살아야 함을 명심하고 남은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의롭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 믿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을지라도 누구에게 순종하느냐에 따라 그의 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는 로마서 6장 12절 21절 23절을 통해서 가르치시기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이렇게 가르치면서 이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그때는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무엇임이라?
사망이라.
사망이니라. 할렐루야. 죄의 삯은 무엇이요?
사망이요.
아멘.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무엇이라?
영생이니라.
할렐루야. 영생이니라. 이렇게 가르치고 계심을 잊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고 순종하며 예수님 안에서 왕노릇하며 남은 인생의 삶을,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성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부활의 진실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능력으로 부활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고 언약하신 모든 말씀은 거짓이 아닌 참되고 진실한 하나님의 언약하신 말씀임을 친히 확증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으셔야 했고 반드시 부활하셔야 했고 드디어 언약하신 대로 부활을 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네.
그러므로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못 박혔던 죄인들처럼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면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전하신 그 주옥 같은 복음의 말씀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일 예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살아나지 못했다면 예수님 공생애 동안 전한 복음의 보배로운 말씀과 많은 죄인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는 물거품처럼 산산이 깨어져 흩어지고 거짓 선지자로 낙인이 찍혀 증오 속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들은 속절없이 다른 메시아를 기다리며 지옥의 형벌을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받아야 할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 전한 복음의 핵심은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입니다. 가라사대 때가 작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어떻게 하라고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기서 복음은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믿고 회개하고 순종하며 의로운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령님께서는 히브리서 6장 1절 2절 통해서 가르치시기를 이제 이후로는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터를 다시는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성령님께서 증언하고 가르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전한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깨닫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께서 증언하시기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증언하고 가르치고 그러므로 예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은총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은총임을 깨닫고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작정해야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공생애 동안 예수님이 가르친 복음의 핵심은 예수를 사랑한다면, 누구를 사랑한다면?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의 계명을 지킬 줄.
할렐루야. 그의 계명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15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너희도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누구를 사랑하는 자니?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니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니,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누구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누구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겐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명하시고 계심을 여러분이 기억하며 오직 부활의 은총을 하나로 가득 안겨주신 예수님의 계명을 따라서 남은 인생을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번째로 공생애 동안 가르친 핵심적인 복음은 성도들과 선지자들이 꼭 지켜야 할 강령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율법과 십계명이라는 사실입니다. 한 율법사가 찾아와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습니다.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이렇게 묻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누구를 사랑하라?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할렐루야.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마태복음 22장 36절 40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가르쳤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기에는 원수까지라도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씀도 포함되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다섯 번째, 공생애 동안 가르친 핵심적인 복음은 예수님을 본받고 사람 위에 군림하려 하지 말고 겸손히 낮아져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라, 하나님을 섬기라 하신 교훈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에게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섯 번째로 죽고 썩고 없어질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라 명하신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31절 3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누가 구하는 것들이라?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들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은 너희 천부께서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라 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낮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느니라.
아멘.
이렇게 가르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총을 받았다면 근심 걱정 다 물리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얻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야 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일곱 번째로 공생애 동안 가르친 핵심적인 복음은 땅의 것을 생각지 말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라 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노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으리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전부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아멘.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가는 열 처녀와 같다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니라.
아멘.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주옥 같은 복음이 예수님이 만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면 예수님의 이 주옥 같은 복음의 말씀은 마치 바위에 부딪혀 산산이 깨어지고 흩어지는 파도처럼 물거품이 되어 사라지고 조롱과 거짓 선지자로 낙인찍혀 역사 속으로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공생애 동안 선포하신 이 언약이 거짓말이 아닌 참 복음이었음을 증명되고 억조 탄생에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소망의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죄인들을 위해 언약하신 지상 최대의 축복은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이사야 53장 4절 6절 말씀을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을 실제로 입증하시는 것입니다. 이 물음에 대해서 성령님은 이렇게 증언을 하고 계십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누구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께.
그에게, 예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이 언약을 확증하기 위하여 죽으셔야 했고 반드시 성령의 능력으로 부활하여 다시 살아나야 하셨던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고난받으심으로 우리 위에 군림하던 사망에 이르는 죄에서 해방되고 모든 죄와 허물의 가림을 받았으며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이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영육간의 모든 질병에서 나음을 입었고 억눌렸던 모든 고난과 환난과 시험과 조악하고 가난한 환경과 상황에서 구원을 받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은혜와 권리와 특권을 받게 된 것임을 깨닫고 오직 예수만 사랑하고 믿고 따라 살아야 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러한 복된 삶을 살기에 부활의 진실과 더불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은 과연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받고 오늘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면 어떻게 살라고요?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어떻게 하라고요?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인하여 예수님의 부활의 은총을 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아멘.
이렇게 가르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사망 권세를 이기고 예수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으니 죽고 썩고 없어질 허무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항상 위의 것을 생각하고 찾으며 부활의 은혜를 받았을지라도 하나님의 진노를 이르게 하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우상숭배 같은 죄를 범하는 그 탐심을 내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왕노릇하며 남은 인생의 삶을 예수님과 더불어 성령님을 따라서 그의 말씀에 따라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이 영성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은혜의 모든 성도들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내주 내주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지금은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기 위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엄청난
아멘. 할렐루야.